의석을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구십삼 회 의령군의회 제일 차 정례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동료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산업건설위원장 김창호입니다. 지역 현안 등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정례회의 원활한 진행을 위하여 위원회 활동에 적극 참여해 주신 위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위원회에서는 의령군 도로상 야생동물 등의 충돌 방지 및 사체 처리 등에 관한 조례안 등 세 건의 안건을 심사하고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의 심도 있는 심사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일 항 의령군 도로상 야생동물 등의 충돌 방지 및 사치, 사체 처리 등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하겠습니다. 김판곤 의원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판곤 의원입니다. 제가 대표 발의한 의안번호 제이공이오 다시 사십사 호 의령군 도로상 야생동물 등의 충돌 방지 및 사체 처리에 대한 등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야생동물과의 충돌 사고가 늘어나면서 인명피해와 차량 파손 등 각종 피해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조례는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고 사고 발생 시 신속한 사체 처리를 통해 쾌적한 도로 환경 조성과 교통사고 예방에 기여하고자 하는, 기여하고자 제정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주요 내용입니다. 안 제일 조에서 제삼 조까지는 조례의 목적, 정의, 적용 범위를 규정하였고, 안 제사 조에서 제육 조까지는 군수의 책무와 사체 처리, 비용 청구에 관한 내용을 담았으며, 안 제칠 조는 사체 신고 및 처리에 대한 포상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은 참고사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 조례안 예고 결과 의견은 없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부의안건 책자 이백십구 페이지부터 이백이십육 페이지까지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본 조례안은 단순히 도로상의 사체를 처리하는 데 그치지 않고 도로상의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제거하고 국민 모두가 안전하게 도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는 데 근본적인 목적을 지니고 있으므로 원안대로 의결을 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판곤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 검토보고 순서입니다. 전문위원 검, 검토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민대식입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이십오 다시 사십사 호 의령군 도로상 야생동물 등의 충돌 방지 및 사체 처리 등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 검토 보고 드리겠습니다. 검토 보고서 일에서 이 페이지입니다. 검토 경과, 제안 이유, 주, 주요 내용 등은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토 의견입니다. 본 제정 조례안은 김판곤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조례로 군 관할 도로에서 발생하는 야생동물 등의 충돌 사고를 방지하고 사고 발생 시 사체를 신속히 처리하여 쾌적한 도로 환경 조성 및 이 차 사고 예방을 위한 것으로 야생동물 등의 잦은 도로 출현으로 사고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우리 군의 지역 환경을 고려하여 운전자와 야생동물을 모두 보호할 수 있는 안전한 도로 관리 등을 위하여 조례의 필요성과 내용의 적합성이 타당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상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 순서입니다. 본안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 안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토론 순서입니다. 토론하실 위원 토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위원이 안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 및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 축조심사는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축조심사는 생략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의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의령군 도로상 야생동물 등의 충돌 방지 및 사체 처리 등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의령군 농업작업 안전재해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윤병열 의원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윤병일 의원입니다. 제가 대표 발의한 의안번호 제이공이오 다시 사십오 호 의령군 농업 작업 안전재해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우리 사회는 농업인의 고령화와 작업 위험 증가로 안전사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본 조례는 농작업 재해를 예방하고 발생 시 지원을 통해 농업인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고자 합니다.
다음은 주요 내용입니다. 안 제일 조에서 제삼 조까지는 조례의 목적, 정의, 군수의 책무를 규정하였고, 안 제사 조에서 제십육 조까지는 제육 조까지는 적용 대상 타 조례와의 관계, 전담 부서의 설치에 관한 사항을 담았으며, 안 제칠 조에서 제구 조까지는 예방계획의 수립 및 시행, 지원사업, 예방교육에 관한 사항을, 안 제십 조에서 제십일 조까지는 재정지원 및 협력체계 구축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참고사항입니다. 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일부터 오월 이십육 일까지 조례안 예고 결과 의견은 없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부의안건 책자 이백이십칠 페이지부터 이백삼십삼 페이지까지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본조례는 고령화된 농업인과 열악한 작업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재해를 예방하고 사고 시 실질적인 보호와 지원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농업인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위한 중요한 조례인 만큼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병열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 검토보고 순서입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이십오 다시 사십오 호 의령군 농업작업 안전재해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 검토 보고 드리겠습니다. 검토보고서 삼에서 사 페이지입니다. 검토 경과 제안 이유 주요 내용 등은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검토 의견입니다. 본 조정, 제정조례안은 윤병열 의원님께서 발의, 발의하신 조례로 농업인의 생산활동 중 발생할 수 있는 재해를 예방하고 피해에 대한 지원을 통하여 농업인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기 위한 것으로 농업의 특성상 화학물질 노출 위험이 높고 산재 발생률이 다른 산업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점을 고려하여 농업작업 안전재해 예방과 그 지원을 통하여 농업인의 안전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검토됨에 따라 본 조례의 제정은 타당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상 검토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 순서입니다. 본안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토론 순서입니다. 토론하실 위원 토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위원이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 및 토론을 종결 선포합니다. 다음은 축조심사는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축조심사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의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의령군 농업작업 안전재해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령군 친환경 골프장 지방 직영기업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어, 오민자 의원님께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민자 의원입니다. 의안번호 제이공이오 다시 사십육 호 의령군 친환경 골프장 지방 직영기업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의안건 책자 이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조례의 목적, 규정을 개정하여 주민의 이해도를 제고하고 국민의 범위를 확대하여 지역사회 기여자에 대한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지역사회 참여 기반을 강화하기 위해 일부 개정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주요 내용입니다. 안 제일 조 중 경영의 합리화를 경영을 합리화하고 국민 등의 체력 증진과로 변경하였습니다. 안 제삼 조 제오 호의 국민의 정의를 주민등록을 의령군에 둔 사람에서 명예군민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까지 확대하였습니다. 그 외 개정사항은 띄어쓰기, 용어 등 자구를 정비하여 현행 조례의 일부 미비사항을 보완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개정 조례안과 관계법령 등은 부의안건 책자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과 같이 의령군 친환경 골프장 지방 직영기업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제안하오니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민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 검토보고 순서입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이십오 다시 사십육 호 의령군 친환경 골프장 지방직영기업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검토보고서 오에서 육 페이지입니다. 검토 경과, 제안 이유, 주요 내용 등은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토 의견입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오민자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조례로 국민이 입법 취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목적 규정 개정을 통하여 해당 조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국민의 범위를 확대한 정의 규정 개정으로 외지인의 지역발전 참여에 기여할 것으로 검토됨에 따라 본 조례의 개정은 타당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상 검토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및 토론 축조 심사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 순서입니다. 본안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토론 순서입니다. 토론하실 위원 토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 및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 축조심사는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축조심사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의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의령군 친환경 골프장 지방직영기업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됐어. 다 끝났다. 자, 동료위원 여러분, 오늘 상정된 안건이 모두 처리되었으므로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차 산업건설위원회 회의는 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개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구십삼 회 의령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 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 수고했습니다.